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으로 수익 드리고 있는 왕대표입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은 알테오젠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월요일장에 주가가 조금 빠졌어요. 그쵸? 지난주에는 어, 십육만 원 선, 어, 찍은 이후에 주가가 상승을 보였지만 지금 약간 조금 밀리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뭐 단기적으로 볼 종목 아니잖아요. 자, 이때 올라갈 때도 거의 뭐 한 달 보름까지 거의 뭐 두 달 동안 주가가 상승한 종목입니다. 자, 이번에 다시 반등할 때 반드시 어떻게 된다? 두 달 이상 또 상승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지금 주가가 약간 하락할 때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가 중요하겠죠. 일단은 뭐 차익 실현, 자, 차익 실현 매물들이 조금씩 나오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이 차익 실현이 그냥 차익 실현이 아니라 이 엠에스씨아이 지수, 모건 스탠리 지수라고 하죠. 자, 여기에 편입이 되기 위한 그러한 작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엠에스씨아이 지수에 편입되는 순간 외국인들, 자, 해외 자금이 얼마가 들어오느냐? 약 십조 원, 매수 대기 자금이 십조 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이 매수 자금이 굉장히 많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슈가 뭐가 있어요? 바로 이 엠앤에이, 자, 인수합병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자, 인수합병과 관련된 이런 이슈가 또 하나 남아 있습니다. 어디와? 바로 머크사죠. 자, 이 머크사와 함께 인수합병과 관련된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이 인수합병과 관련된 내용들이 또다시 한번 나올 거예요. 그때가 언제냐? 여기서 한번 눌러줬다가 반등할 때 무조건 여러분들 여기서는 물량을 늘려서 꼭 잡아야 됩니다. 이 인수합병과 관련된 내용의 정보가 어디서 나오는지 이 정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 정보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개인분들이 잘 모릅니다. 그래서 기관과 외국인들과 세력들만 이렇게 알고 있다가 주가를 끌어올린 다음에 여 위에서 빵 터트립니다. 그러면은 우리 여러분들은 또 고점에서 잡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오늘 굉장한 중요한 정보들과 함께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하고 있는 그 가격대를 여러분들께 함께 알려드려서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그 기회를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매수가와 매도가 요거 절대 제가 알려드리는 가격대에 놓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 자, 알테오젠 이 팔만 원 되기 전에 칠만 원대부터 여러분들께 매수가 먼저 보내드렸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는 이 십육만 원에 매수가 여러분들 한번 보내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번에 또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는 그 시기가 옵니다. 자, 무조건 잡아야 될 시기 여러분들께 오늘 이 시간에 공개해 드릴 거고요. 이 정보가 터지면서 주가가 올라갈 거니까 이 정보도 함께 공개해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요거 꼭 눌러주셔야 여러분들이 영상 보실 때 요 실시간으로 제가 영상 업로드하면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자, 방법은 요거밖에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요거 많이들 눌러주시고 앞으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영상으로 꼭 잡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알테오젠과 관련된 이슈, 가장 큰 이슈 몇 가지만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머크사와 관련된 요런 어, 매각 이슈죠. 자, 요게 있는데, 자, 중요한 건 이거예요. 최대 주주의 의중에 달린 일이다라는 내용입니다. 지금 이 머크사에서 지금 알테오젠을 인수하려고 해요. 눈독을 굉장히 많이 들이고 있습니다. 왜냐면 여러 가지 지금 뭐 키트루다 아시죠? 여러분들 너무나 유명한 이 키트루다와 관련된 이런 이슈뿐만 아니라 지금 뭐 임상, 일상, 이상, 삼상 남아있는 것들도 너무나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알테오젠을 인수합병하는 순간 돈방석에 안고 남는다. 요런 부분을 이미 머크사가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최대 주주의 의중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다른 거죠. 자, 이 의중이 뭡니까? 가격 협상만 남은 거예요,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시면 이 엠앤에이와 관련된 내용들이 여기에 있어요. 자, 지금 엠에스디, 엠에스디가 누구예요? 머크입니다. 머크사와 인수합병과 관련된 이슈. 자, 이게 뭐다? 바로 최대 주주의 의중에 달린 문제다. 자, 최대 주주가 이 엠앤에이를 하겠다라고 발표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어? 자, 그래서 이 뭐만 남았다? 가격만 남은 거예요. 가격. 자, 지금 십조 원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이제 머크사 쪽에서는 십조 원 제시를 하면은 알테오젠은 한 해에 로열티만 받는 게 오조 원 정도가 앞으로 나올 텐데 요거 뭐 이 년이면 다 뽕 뽑는다 이런 입장인 거죠. 그래서 이 박순재 대표가 좀 더 돈을 지불을 해라. 그러면 내가 엠앤에이를 생각해 보겠다. 이런 내용들이 서로 지금 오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최종적으로 인수합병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런 내용들 무조건 잊지 말고 꼭 머릿속에 기억하자. 이 내용이 조만간 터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또 하나. 자, 모건 스탠리 지수, 엠에스시아이 지수죠. 자, 여기에 편입이 되려면은 가격이 너무 높으면 안 돼요. 어, 높으면은 해외에서 이 투자 자금들 있죠. 투자 자금이 들어오기를 굉장히 부담스러워 한다는 얘기입니다. 어? 고점에 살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일부러 약간 밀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뒤에 여기서 엠에이씨에스 씨아이 이 편입이 확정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 전고점 뚫고 치고 올라갑니다.
무조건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두 달 동안 지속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바닥에서 한 번만 잘 매수하면 여러분들 정말 두 달 내내 웃으면서 지낼 거예요. 어, 이런 기회를 제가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왜 이 알테오젠이 이렇게 인기가 될 수밖에 없느냐? 바로 이거를 개발했기 때문입니다. 노벨상도 받을 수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세 시간 맞을 정맥 주사를 단 오 분 이하로 맞을 수 있는 피하 주사를 개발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어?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시간을 세 시간을 절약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세 시간이면 여러분들 이거 어디까지 갑니까? 뭐 동남아도 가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간적인 부분을 아낄 수 있는 이런 개발을 했다? 이거는 노벨상 탑니다. 어? 노벨상 탄다는 이런 얘기 나오면 또 주가 폭등하겠죠? 자, 그뿐만 아니라 이제는 원래는 이 항암 치료하러 가려면은 대형 병원 있죠? 삼 차 병원 이런 데 가서 항암 치료 받고 방사선 치료 받고 어? 자, 이런 거 했어야 되는데 이제는 뭐 한다? 동네 병원에서 주사 한 방이면 끝. 자, 이런 상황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누가? 알테오젠이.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이런 알테오젠이 지금 단기적으로 한번 올라갔잖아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한번 눌러줬다가 더 크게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N자 형태로 해서 얼마까지 간다? 최소, 최소입니다. 오십만 원 간다니까요, 여러분들. 최소 오십만 원 갑니다. 자, 왜 그런지 여러분들께 설명을 제가 한번 드릴게요. 여기에 있는데, 자, 기업 가치 금융사에서 얼마를 보고 있어요? 삼십일 조 보고 있죠. 금융입니다. 금융권. 자, 금융권에서 이게 올 초에 나온 거예요. 초에. 어, 올 초에 나온 건데, 자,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로열티가 더 많이 생기게 생겼어요. 어? 로열티가 이렇게 많이 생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수정 보완했던 게 얼마다? 약 삼십오 조에서 사십 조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 시가총액 얼마입니까? 구 조예요. 구 조. 자, 사십 조까지 되려면은 네 배, 다섯 배 올라가야 되죠. 어? 그만큼 지금 가격대 십칠만 원, 십육만 원 하잖아요. 다섯 배, 여섯, 다섯 배, 네 배 올라가면 얼마예요? 최소 오십에서 육, 칠십만 원 간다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현재 가격대에 절대 만족하지 마시라. 어차피 오십만 원까지는 기본적으로 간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요거는 말씀 안 드리려고 했는데, 자, 요거 보세요. 자, 에코프로. 자, 에코프로라는 기업이 여러분들, 자, 이때 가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요, 요, 여기 보여드릴게요, 여기. 자, 얼마예요? 십만 원이야, 십만 원.
보이죠? 십만 원짜리가 얼마까지 갔어? 백오십만 원까지 갔어요, 여러분들. 십만 원짜리가 백오십만 원 가면은 천오백 퍼센트 아닙니까? 맞죠? 이렇게 간다니까요. 천오백 퍼센트. 알테오젠은 지금 그렇게 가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어? 그렇게 가게 생긴 이 기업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대신에 어떻게 올라간다? N자 형태로 올라갈 거니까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만 잘 지키자. 왜냐? 빠질 때 굳이 갖고 있을 필요 있습니까? 매도하고 우리는 여유 있게 수익 본 다음에 바닥권에서 다시 또 매수를 하자 이거예요. 어? 이때 정보가 터져 나오니까 나중에 들어가서 요 고점에 물리지 마시고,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 알테오젠과 관련된 엄청난 호재와 매수가 매도가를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고, 자, 알테오젠 이 핵심 정보 자료 우리 여러분들 지금까지 잘 뭐 신청하신 분들은 받아보고 계신데, 이 알테오젠에 대한 핵심 정보 자료 안에 바로 이 실시간 주가 대응 전략 자료와 함께 이 비공개 정보, 요거 말씀드렸죠. 기관과 세력들과 외인들만 알고 있는 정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정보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료를 취합해놨다. 자, 요 내용을 지금 오픈을 하면 절대 안 돼요. 왜냐, 비공개 자료이기 때문에 요거 오픈하는 순간 저는 진짜 큰일 납니다. 어? 몰매 맞아요, 몰매. 그래서 우리 개인분들 한 분 한 분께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 위에 제 전화번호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과 저와의 암호예요. 자, 공일공 구칠이오 이칠팔사 요 제 전화번호입니다. 여기로 알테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바로 이 핵심 정보 자료 보내드릴 겁니다. 거기에다가 매수가 매도가 요거 실시간으로 진행할 거예요. 얼마 얼마 원 해가지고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진행할 거니까 여러분들 잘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비공개 정보는 제가 자료에다가 넣어놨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라 이겁니다. 자, 요러한 내용을 모르면 항상 주가 올라갈 때 뒤따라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요 영상을 안 보시는 우리 개인분들은 고점에 매수하겠지. 그러면은 매수하자마자 어떻게 돼요? 개미털기 나오죠. 그럼 여러분들은 어디서 매도해요? 여기서 손실 보고 매도. 그러면 여러분들 매도하고 난 뒤에는 어떻게 돼요? 주가 또 올라가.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고 이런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이런 내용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잘 우리 여러분들 따라와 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위에 전화번호로 알테오젠 할 때 알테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 최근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려서 수익 났던 종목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종목도 함께 제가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무료 추천 종목으로 일석이조의 수익을 보시라고 이렇게 함께 넣어놨죠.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제가 뭐 간략하게만 보여드리면 뭐 필옵틱스도 백이십삼 퍼센트 수익 났고요. 그 다음에 두산로보틱스 이렇게 수익 났습니다. 그리고 한농화성 칠십사 퍼센트, 레이크머티리얼즈는 백 퍼센트 수익이 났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추천드렸던 어, 우리 여러분들 이 대원전선 있죠? 대원전선을 제가 얼마에 드렸어요? 차트 한번 볼까요? 대원전선. 자, 얼마에 추천드렸어요? 제가 이때 한번 상승하고 난 뒤에, 그쵸? 천이백 원대에서 천사백 원대까지 상승한 뒤에, 여기가 천사백 원이에요. 여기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드렸단 말이죠. 그 뒤로 바로 폭등! 바로 폭등! 보이십니까? 이런 종목도 추천드린다고요. 이런 거 잡아야지 우리 여러분들. 그쵸? 얼마나 수익 많이 납니까? 이런 종목도 잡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무료 추천 준 종목까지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 알테오젠 할 때 알테라고 문자 두 글자 딱 적어서 작성해서 보내주시면은 바로 이 핵심 정보 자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무료 추천 종목까지 함께 보내드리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대신에 제가 무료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은 구독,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그러면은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으로도 수익들 많이 나시고 모르는 종목 있다 그러면 언제든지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로 종목명하고 평단가 적어서 어, 보내주시면은 제가 무료 분석 도와드리고, 자, 갈아탈 종목까지 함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니까 꼭 신청 많이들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개인분들 세력들한테 절대 당하지 않는 매매하기 위해선 무조건 신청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보셔야 됩니다. 문자로 알테라고 꼭 작성해서 위에 전화번호로 꼭 문자 두 글자 보내주셔서 앞으로 수익들 많이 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시초가에 매수하면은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어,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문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해 계시고 계신데, 제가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셨던 분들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 십 퍼센트입니다. 자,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하실 분들 제가 시초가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자, 다른 종목 하나 또 볼 거예요. 지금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셨으면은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최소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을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이 딱 잡으시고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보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죠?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 전화번호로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자, 이러한 종목처럼 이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주가 급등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종목뿐만 아닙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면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엄청난 급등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급등 나와서 그 위에서 계속 횡보를 했죠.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분석한 후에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저냥 이런 종목들 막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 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왜냐하면 장이 아홉 시에 시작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하세요. 중장기 종목 하실 분들은 요 단타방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딱 보실 분들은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 지금 참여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셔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여러분들과 매매했던 그런 종목들 리뷰를 한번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지금 수익률이 얼마나 많이 나고 있는지 그런 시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아직까지 참여 못하신 분들께, 우리 어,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이 무료 종목들까지 나눠드리는 이 시간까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해서 수익을 가장 많이 봤던 종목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메가엠디라는 종목, 그리고 임젠솔루션이라는 그런 종목으로 우리가 굉장히 큰 수익을 봤는데요. 무려 팔십 퍼센트라는 어, 수익률을 이렇게 달성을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매매할 때는 항상 일 차 수익률과 이 차 수익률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일 차 수익률, 무조건 우리는 수익이 목표입니다. 돈을 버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백만 원을 투자를 하셨다. 그러면은 일단 오십만 원 정도는 익절. 자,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정도로 일단 수익을 보고요. 나머지 오십만 원으로 이 차 수익률을 위해서 달리고 있는 그런 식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우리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 지금 매수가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물론 손절가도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손절가와 목표가들을 다양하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최대한 손실 안 보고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가 어, 이렇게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아직까지 참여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어, 남아있는 이러한 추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어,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이런 어, 매수가와 일 차 목표가, 그 다음에 이 차 목표가까지 여러분들께 안겨드리면서 우리의 목표 수익률, 일 차 목표 수익률은 최대 삼십 퍼센트고요. 이 차 목표 수익률은 최대 백 퍼센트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그동안 많이 시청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기 때문에 이번 연말 또 잘 보내시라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 종목들 이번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절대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수익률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이십 퍼센트 이상 어, 수익 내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께 이렇게 수익률 안겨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뭐 작은 돈이라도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아끼시는 그런 목돈들 절대 잃어서는 안 되겠죠. 이러한 소중한 돈을 여러분들 불려나갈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고요. 이번 기회에 좀 놓치지 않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좀 받아가서 여러분들 감으로 매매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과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종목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생각하고 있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 그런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종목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아직 발표하지 않은 이제 매수가 또 이번에 들어갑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많이들 신청하시고요. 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문자 신청하시면 됩니다. 뭐라고 문자 신청하냐? 종목이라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이 나머지 종목들 이번에 여러분들께 또 추가 공개해드립니다. 자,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자, 위에 여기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좋은 종목들 받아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는 매매 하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주위에 주식하시는 분들까지 같이 문자 신청해서 수익들 많이 버시는 날, 행복하시는 날이 많이 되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에서 단타로 우리 여러분들 수익 보실 분들도 계실 테고요. 그다음에 이 중장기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와 중장기 종목으로 수익 한번 보실 분들 굉장히 요즘 변동성이 심해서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보조 지표 세팅 방법, 즉 핸드폰과 피씨로 모두 다 설정이 가능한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보조지표 말고도 더 많은 보조지표를 제가 어떻게 설정을 해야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고를 수 있는지, 지금 현재가 고점인지 저점인지 알아낼 수 있는 이러한 내용까지 확인할 수 있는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뭐 나눠드릴 거고요. 자, 첫 번째 내용은 엠에이씨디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를 나타낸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보시면은 매도 시기와 매수 시기가 정확히 차트 이 기준선을 돌파하고 떨어지는지 상승하는지 요거에 따라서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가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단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보조 지표 하나로 백 퍼센트의 상승과 하락 시기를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약 팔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확률이 나오는데, 자, 이 나머지 이십 퍼센트의 리스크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 리스크를 보완해 주기 위해서 다른 지표, 여러 가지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다른 이번에 지표, 스토카스틱 지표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지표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상승 시기와 하락 시기 그대로 내려가 보면 이 기준선을 돌파하는 순간, 자, 이게 상승 시기고요. 이때 매수를 해야 되겠죠. 반드시 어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때는 여러분들, 자, 이 시기 따라 올라가 보세요. 여기에요. 장대 음봉 나오는 시기, 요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기준선 하향 돌파하죠. 이때는 어떻게 된다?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지표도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팔십 퍼센트 정도 확률이 있지만 이십 퍼센트 정도의 리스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는 다른 보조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굉장히 많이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윌리엄스 지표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중장기적인 어, 성향이 좀 끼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미리 바닥에서 횡보할 때 미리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기준선 돌파해서 위로 올라가고 있죠. 자, 이런 부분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미리 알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주가가 다시 또 바닥에 내려왔던 시기 이후에 상승하는 시기, 기준선 돌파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바닥에서 지금 이 기준선을 또 하향 돌파하는 이러한 시기 때는 반드시 매도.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우리 여러분들께 일일이 하나하나 다 정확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envelope 중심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유명하죠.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지표입니다. 자, 요거는 지표 세팅 값이 필요합니다. 요 선 하나하나 모두 다 이 세팅이 필요해요.
자, 어떤 세팅이 필요하느냐? 자, 지수에는 숫자가 들어갑니다. 기준 숫자가 들어가요. 이 숫자를 얼마로 설정해 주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숫자 세팅은 제가 우리 여러분께 이 자료로 꼼꼼하게 넣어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이 envelope 중심선을 이 기준으로 해서 상승 시기는 이 중심선을 돌파했을 때, 지금 계속 하락선에 있다가 이 기준선을 돌파했을 때 이때 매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준선, 이 저항선과 지지선을 지금 하락으로 떨어뜨릴 때 이때 어떻게 매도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차트에다 설정을 해놓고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 게 승률, 즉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반드시 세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를 제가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해놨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보조 지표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일일이 정확히 나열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보조 지표 세팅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서 정말 쉽게 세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우리 개인분들께서 매매하시려면은 반드시 이 보조 지표를 제발 세팅하자. 요거 힘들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한두 시간 투자해서 여러분들 어? 요런 걸 찾을 수 있다고. 수익 종목 찾는 방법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 찾는 방법 너무나 중요하죠. 그리고 단타로 수익 보실 분들도 반드시 보조 지표 세팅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께 이런 보조 지표 세팅 자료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얘기요. 자, 무료로 제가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 뭐 해주실 게 뭐가 있죠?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이 자료 받으실 분들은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배우실 분들은 제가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으로 어떻게 보내라? 자, 문자로 보조. 자, 문자로 보내는 거 여러분들 문자로 보조라고 꼭 문자 전송해서 제가 확인이 돼야 여러분들께 보내드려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고 계시지만 우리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다 요거 보내드립니다. 자, 내가 여러분들 개인으로서 수익을 너무나 많이 보고 있다. 난 너무나 혼자 잘한다. 이런 분들은 물론 뭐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나는 최소한 수익을 많이 보고 싶다. 나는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하락하는 종목들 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꼭 신청하세요. 이거 돈 받고 보내드리는 것도 아니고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는 거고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셨죠? 자, 지금 바로 문자로 어떻게 보조라고 두 글자 딱 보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수익들 대박 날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기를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